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이재명 체포동의안 거치지 말고 직접 영장실질심사를 받길. 네, 이 소장파다운 발언이죠. 네, 소신파죠. 네, 그래서 민주당의 소신파 이 국회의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가 있는 그러한 소장파, 그리고 자기 소신, 자기가 옳다고 믿는 것을 굽히지 않고 밀고 나가는 그러한 소신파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다운 국회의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이재명 체포동의안 거치지 말고, 그러니까 체포동의안을 거치지 말라라는 얘기는 체포동의안 이거 포기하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불체포특권 포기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게 좀 부드럽게 얘기한 거죠. 직접 영장 실질 심사를 받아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이상민 민주당 의원이 이재명 체포동의안 절차보다는 직접 영장심사 받은 권성동 모델이 깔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론으로 동의안 부결 정하는 건 말도 안 된다. 아주 소장파, 소신파 다운 발언이죠. 네, 오선 의원입니다. 민주당의 오선 의원이고요. 네, 그래서 현행법상 체포동의안 가결 절차를 통하기보다는 권성동 모델, 네, 권성동 국힘의원이 직접 나가서 영장심사를 받았던 것을 따르라. 그게 일관되고 깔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대표가 지난 대선 과정에서 내세웠던 면책특권이나 불체포특권, 국회의원의 특권을 폐기해야 한다는 입장과 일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에 강원랜드 채용 청탁 의혹 사건 수사를 받던 중 검찰이 국회에 체포동의안을 제출하자 절차를 거치지 않고 스스로 영장실질심사에 출석해 입장을 밝혔다라는 것입니다. 2018년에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대표에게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고 자진 출석을 요구하는 건 당내 논의를 거쳐 이 대표 결심에 달렸다고 얘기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이재명 이 체포동의안 이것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저도 이상민 의원의 의견과 같다. 저 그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재명 체포동의안 권성동처럼 포기할까, 이러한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정의당도 지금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재명 불체포특권 포기하고 영장심사를 받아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정치권에서 계속 목소리가 나오는 거죠. 주호영 이재명 불체포특권 포기 공약 지켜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국힘당도 이 불체포특권 폐지를 외쳐야 됩니다. 네, 상대방 공격으로만 이용하지 말고. 이재명 체포동의안 정국인데 민주당 당론 투표할까 자유투표할까, 이거 결국에는 네, 이상민 의원 얘기처럼 불체포특권 포기하고 영장실질심사를 직접 받는 형태가 바람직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체포동의안 표결 시 28표 반란. 이거 자체가 도리어 민주당이 깎이는 겁니다. 네, 이젠 정치가 변해야 돼요. 네, 정의당 이정미도 이재명 체포동의안에 당당히 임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법치 무너졌다 반발한 이재명 체포동의안 셈법에는 골머리를 쓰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상민 의원 얘기, 권성동 모델을 따르는 게 바람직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재명 체포동의안 정의당은 찬성, 민주당은 이탈표 나올까. 이거 자체가 이거 계산하면은 지는 거예요. 이게 지는 겁니다. 네, 이재명 체포동의안 현실화, 친비명 갈등 격화, 둘로 나뉜 야당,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결국에는 그냥 스스로 영장실질 심사를 받는 것이, 그것이 이재명의 가치를 높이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네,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결 촉구에 여당은 양심에 따라 표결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불체포특권 폐지하고 그리고 영장실질심사를 직접 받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상민 의원이 체포동의안 절차보다는 직접 영장심사 받은 권성동 모델이 깔끔하다. 네, 저도 여기에 동의합니다. 이렇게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박지현 전 위원장은 체포동의안 가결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체포동의안 그거보다도 지금 이 오선 중진위원회 아주 현명한 조언이 있는데 이 조언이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